그날 주한이 내준다 했잖아요. 아무렇지도 않았어요. 진짜 그 다음날. 아니 그날 발이 아파서 이렇게 못했잖아요. 병원 가서도 그랬거든요. 그 다음날 애들하고 산에
안 돼, 니네 위에서 형님 빨로, 우리 애들.
행상 들어가지고 잘 놀더라고요. 근데 하는 거예요. 뭐 하나도 안 아파요.
안 돼, 안 돼.
아유, 민경이. 막 뜨겁겠는데, 너무 지금.
이게 내 생각에 서다가 이렇게 그냥 무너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안 그랬으면 이 살이 다 타졌을 건데 살짝 가지고 심하게 안
아, 줄 데가 없네, 줄 데가.
됐다. 됐다. 아이고.
민준, 민준. 야, 기다리지 마. 오. <laughs>
민경이 또 쇼미십 하려고, 씨. 안 되겠네?
야, 민준 이쪽으로 나서야지, 네가. 거기 수비 뒤에서 받으려고 그래.
준비가 안 됐어.
가자. 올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막혔어. 킵한테 돌려.
안 오실 분이 아닌데.
아하.
아. 올라가.
제 오른발잡이라.
뒤에. 어.
됐다. 찔.
나이스!
오케이.
언약! 아!
이게 골키퍼 안 하는 게 무조건 발로 나가는 게. <laughs> 이렇게 나가가 아니니까.
나이스 언약!
아니 다른 그 시우인가. 시우인가 걔인데 보니까.
야! 아, 이거 다이렉트로 그냥 하지.
시우 어머니가 또 내 저 새로 시우가 이야기.
오늘 카메라.
우리 시우는 영원한 짝시밖에 안 되겠구나. <laughs>
다시! 빨리!
이름 작은 시우밖에 안 되니까.
아이.
컷. 오?
반대로 전환.
아, 좀 전에 넣었어야 애들 기사로서 또 할 텐데.
아,
나이스! 나이스.
일방적이다. 다시 밀리는. 네, 말씀하세요. 네, 했습니다. 네, 안 합니다. 네, 합니다. 뭐, 알아서 하면 되지. 나 몰라, 집에 가든지, 뭐, 아들도 몰라, 뭐, 집에서 뭐 하든지, 뭐,
나이스, 동우.
됐거든요.
넘겨!
뭐 할 건데, 그러고 보자.
빨리!
그럼 나갈라나?
아.
그래.
야! 아유, 김민수 거기서 있으면 어떡해.
안 맵지? 그건 알아서 하세요. 맛있는 게 많은 건데요. 맛있는 게 집에 많다. 안녕하세요. 아, 아니,
어, 그치? 가자! 알아! 아니야!
일방적이다. 계속 밀리네.
야! 혜민! 헛! 아우! <laughs> 세게 쳤으면 들어갔을 텐데. 옆구리로.
이거 고구마. 아버지는요?
뭐야? 들어갔어?
전문 킥이 아니야.
아, 위로.
자꾸 발로 걸어다니는 거 보니까 습관이 안 됐어.
어, 그랬대. 아, 위로 올라간 거야? 아, 한 골 들어가야 우리 애들이 마음 편해서 잘할 텐데.
너는
어. 어.
민수는 어떤 야,
업이었어?
한 팀이 있었어요. 6팀 갖고 나가.
아, 이거 은찬이 무릎이 아픈가 테이핑을 했어.
아빠랑 하다가 다쳤대.
안 맞으시기라 하더만 결국은 맞으셨네, 애들 때문에.
마이너스인데.
예, 따라가지고 지금.
안 돼! 오! 오!
동현이가 헤딩을 잘해. 동현이가 헤딩을 잘하고.
맨마킹, 맨마킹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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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아니, 지금
지들끼리 그래도 얘기한다.
그 몸만 펴면 키가 커질 건데. 예? 이거 이 계단으로 이렇게.
길다, 키 길다. 그러니까 얘는 길게 창이다.
반대. 햇빛 밑에. 아야,
오케이. 가자, 김민주!
햇빛 지금
가자! <laughs> 오, 나이스, 김민주! 아자! 야, 이제, 이제. <laughs>
역습이 되어 있네.
오케이!
됐다.
으아! 나이스! 아, 거기 걸리냐, 또.
사이, 사이, 사이 원치.
야! 아! <laughs> 나이스, 민서.
혜민!
킥 막아야지. 아, 늦었어.
나이스 문경!
야, 둘 다 이렇게.
김민준 받자! 우리 감독님 어디 가셨지? 아, 저 안에 들어가 계시는구나. 야! 야!
에. 나왔다. 킥 나왔다. 어우, 반칙이지.
안 다쳐서 해야 되는데.
원혁이 왼발 가모라. 니어 포스트 보고 딱 가는 거죠.
원영 화이팅! 바로 봐, 바로 그냥. 원영이 저 요즘에 좀 물 올랐잖아.
저기 니어 보고 감으면 들어가야 돼.
응. 원영 화이팅!
들어왔어.
와! 역시! <laughs> 와!
딱 저게 저 각도의 정석인 거.
원영 멋있다! <laughs>
양발이 저래서 무슨.
제가 요즘에 물 올랐더라고, 저게. 아야! 아, 야, <laughs> 안 돼, 안 돼!
잡아. 혜민아 받자. 그렇지. 핫! 야, 김민준 너 진짜 발부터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쟤. 올라가. 야! <laughs>
차보, 차보. 더워서 애들이 힘을 못 쓰네.
가자! 현성! 가자, 가자, 언야, 언야, 가, 줘! 아, 좋았는데. 다시, 다시 시작해!
3대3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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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대3.
나이스, 문경. 뛰어! 앞으로 가!
7번 대 7번.
어? 아들 안 다쳤네. <laughs>
7번끼리 빠르네. 많이 넘어질 거예요.
어떡해.
빠른 애들끼리 붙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더라고.
강민 이야기.
우리도 엉덩이 안 좋은데. 안 다쳤겠지?
예, 다치진 않았어. 보고 넘어졌어.
어, 바로 찾아, 그냥. 민석이 너 할 수 있다. 민석아, 바로 차, 그냥. 아, 오, 높게 찼어야 되는데.
힘이 많이 들어갔네. 나가. 아, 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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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와! 나이스. 응, 천천히 해도 돼, 혜민아. 올라가. 올라가, 그냥 동우야. 어. 앞에. 아이. 앞으로 줘, 공간으로.
이거는 저 사각으로 갔어요. 근데 돌려면 그 사이즈가 돼야 돼. 아니 높은 데로 갔어야 돼.
오냐!
아우, 힘들어.
살려!
아우.
<laughs>
저 오늘 주인이 어째서
빨간 애들은 키가
크죠? 5학년 아닌 것 같은데?
그런 거
설마. 아, 학교 애들은 크잖아. 5학년일 수도 있어.
유영이요?
골고루 커 애들이.
그러니까.
지환? 지환이 손가락이 나오네. 2단계는
야, 김민주, 네가 이렇게 나와. 그거 그래. 야, 민준이 보인다.
이거 앉으세요 여기. 여기죠.
야, 네가 좀 나와서 받아야지. 너 왜 이렇게 멀리
챙겼어.
아, 공 받을 생각이 없어. <laughs>
얘네가 압박이 되게 좋아요 지금.
그래?
예. 저게 저렇게 해서 한 두세 번 뚫으면 애들이 이제 멘탈이 흔들리는데 아직 뚫지를 못하니까 성한수가.
응.
저 꼬맹이들은 저서 경기하는가 보네.
야, 야. 응.
저 풋살장에서 경기하는가 보네.
가자.
반대 반대. 그렇지.
나이스! <laughs> 아. 왜 그래, 진짜.
안 되겠네. 성적순 감독님이 애들 상대로 멘탈 힘드네. 유럽 애들이 저렇게 해서 그래요. 유튜브를 너무 봐서.
가자, 현수.
몸이 누군데?
야, 야! 이씨. 김민주 거기서 기다릴 게 아니라 너도 같이 해줬어야지.
그렇지, 그렇지.
나이스. <laughs>
잘했네. 누군데 몸이 누군데?
야, 야! 김민주, 너, 쟤 수비를 저렇게. 야. 아우.
안 되는가?
그 애들 맨날 강의 경기하던 애들 같은데.
야!
오호.
혜민아, 바짝, 바짝! 오케이, 나이스 문경. 김민준, 네가 앞으로 들어와 좀. 그럼 받으면 되잖아. 아, 오늘 민성이가 아주 열일하네 진짜. 올라가! 올라가! 야! <laughs> 김민준아, 올라가 그냥. 뚫고 가. 야! 아.
애들 경기 아니죠,
바짝! 바짝!
8대8하고.
빼지 이제.
<laughs> 똑바로 해. <laughs> 야! 이씨. 발을 뻗을 게 아니라 뒤로 갔었어야지. <laughs> 그렇지, 혜민아. 오케이. 오케이. 나이스, 혜민. <laughs> 숨 골라, 이렇게 숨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전화가 끊겼네.
나이스. 야! <laughs> 아, 놀래라. 아. 아! 바짝, 바짝, 바짝. 아주 그냥 땀이 흘러네, 흘러.
한골 먹는가 봐, 공이 그래.
아, 남쪽은 남쪽이네. 아, 옷이 엄청 뜨겁네.
그러니까.
아.
아, 축사장에서 하네.
지금 이런 2학년, 2, 3학년
현승 가자! 민준! 민준!
3학년 이제
네가 해!
아이고 또
나이스!
김태강은 아직 안 들어간 거 주한이만 있는 것 같아. 아들이 일방적이더만 어떡하네.
이 나무 그대로 넘겨라. 하면서 다시
저도 안 해.
<laughs>
밥 먹었네.
이제 많이 못 올리지.
응?
빠른 거 아니까 많이 못 올리잖아, 압박을.
음, 음, 음.
두 골 먹어버리니까. 참 어려워, 이 축구가.
그러니까 이게 또 진짜 그 전술이 그죠?
어려워. 모든 스포츠 다 어려운 것 같아.
응.
볼링도 어렵고.
끝나겠네.
야, <laughs>
어저께 훈련도 안 했는데 애들 어저께 놀다 갔는데 오늘 또 우리 반대 반대 반대.
진짜 심하네.
말 잘해.
혜민이 가자. <laughs> 원경 혜민이 가자. 혜민이 가자. <laughs> 동끝까지. <laughs> 야, 드리블이 길잖아. 거기 앞에 수비 있구만. <laughs> 나 진짜.
유행어.
끝까지. 어우, 나이스 민성. 야!
혼자
안 돼! 오케이.
뭐 하지?
파이팅! 다행히 얘 때문에 해가 가려졌어. <laughs> 지금 딱 시간이. 끝까지 집중하자! 오!
잡어.
오케이.